작년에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잭팟을 터뜨렸던 한국 방산의 기세와 질주가 올해도 심상치 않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들려왔던 소식은 폴란드 국영 방위산업체 피지지의 세바스찬 흐바웩 회장이 한국산 무기 수입을 논의하기 위해 국내 방산 기업들을 만났다는 것이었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흐바웩 회장은 이달 십칠일에서 이십이일까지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카이를 방문해 이들과 계약한 무기 생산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앞서 폴란드 정부가 밝힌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총 수입 계획은 각각 구백팔십 대와 육백사십팔 문으로 카이도 작년에 폴란드와 에프에이 오십 마흔여덟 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었습니다. 피지지는 폴란드 무기체계 구축을 총괄하는 국영기업으로 흐바웩 회장의 이번 방한이 주목됐던 건 기존에 체결했던 것 말고도 추가 수출까지 이어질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 현대로템은 폴란드형 케이투 전차, 케이투피엘의 본계약 협상을 위한 준비를 마무리하면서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현대로템은 지난달 삼십일일 폴란드 국영방산그룹 피지지와 피지지 산하 더블유지엠과 케이투피엘 전차 생산 납품에 관한 컨소시엄 이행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이행계약은 케이투피엘 전차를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하기 위한 세부 사항들을 검토하고 조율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올해 상반기 내에 폴란드 군비청과의 이행계약을 완료한다는 목표입니다. 이렇듯 한국 방산은 폴란드를 비롯해 유럽에 이어서 이제는 동남아는 기본, 더 나아가 중남미까지 관심이 폭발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런 뜨거운 러브콜이 어느 나라로부터 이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유럽에서 한국의 케이투가 독일의 레오파르트와 맞붙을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정부가 프랑스와 개발하려 했던 오 세대 전차인 엠지씨에스를 사실상 포기하고 독자적인 신형 전차 조달 사업을 준비하면서 이빨 빠진 호랑이로 전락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독일 국방 전문지에 따르면 최근 독일 정부는 프랑스와 추진하던 엠지씨에스 사업을 뒤로하고 독일의 전차 생산업체에 수백 대 규모의 신형 전차를 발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에 독일 정부가 오더를 내린 신형 전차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으로 해당 모델은 최근 헝가리에 수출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기반으로 동력계통과 방어 성능을 개선한 버전으로 알려졌습니다. 독일 매체에 따르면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에는 새로운 파워팩과 능동방어 장치, 사격통제 장치, 네트워크 협동 교전 시스템 등이 새롭게 탑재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독일 국방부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을 대량 발주한 상태로 이에 따라 엠지씨에스 사업은 완전히 현실 불가능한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독일과 함께 차세대 전차를 공동 개발하려고 했던 프랑스에게는 이번 소식이 그야말로 날벼락이 됐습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독일과 개발하려던 엠지씨에스만 바라보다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만들어졌던 전차를 지금까지 사용하며 버티고 있었는데 독일이 갑자기 뒤통수를 쳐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독일이 차세대 전차 개발을 접고 노후 전차를 대충 개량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꾼 덕분에 한국의 케이투는 이제 유럽 시장에서 훨훨 날아오르게 됐는데요. 앞서 노르웨이 사업에서 독일에게 고배를 마셨었지만 외교 로비가 수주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만큼 이렇게 정치적인 걸림돌만 없다면 케이투의 완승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하면 결국 유럽 내 국가들의 전차 선택지는 한국 전차로 오게 돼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비로소 케이투가 폴란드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케이투의 성능을 옆에서 지켜보게 된 폴란드 주변 국가들이 하나둘씩 반응을 해오며 케이투의 비중이 커질 것이란 기대감이 있습니다. 또 폴란드 요구사항이 반영된 케이투피엘의 현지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뤄지면 신속한 납품과 글로벌 공급망 활용 능력을 입증하는 좋은 기회가 되는 만큼 이에 따라 유럽을 장악한 레오파르트 투의 아성을 흔들 거란 전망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레오파르트 투보다 나중에 개발된 케이투는 차체가 가볍고 민첩하며 충격 흡수 능력이 우수해 명중률이 높아 레오파르트 투와 비교될 수 없을 정도인데요. 또 케이투는 자동장 전장치를 갖춰 신속하게 사격하는 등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으며 전반적으로 앞선 기술이 적용됐다는 게 방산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게다가 최근 케이나인을 보유 중인 핀란드의 나토 가입으로 유럽 내에서 케이나인의 입지가 확실해지면서 더 많은 나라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케이나인은 이미 유럽에서 러시아 국경을 따라 거의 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른바 케이나인 벨트를 형성하며 유럽 안보의 중심축이 된 상태인데요. 이렇듯 상상도 못한 케이나인 한류가 유럽을 휩쓸면서 현재도 영국, 루마니아, 튀르키예 등 다양한 국가들과 케이나인 수출 계약을 위한 물밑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런 가운데 케이나인을 사용하고 있는 에스토니아의 한 방송에서 케이나인이 대대적으로 소개되며 케이나인 운영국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 확인됐습니다. 앞서 케이나인 스물네 대를 도입한 에스토니아는 작년에 열린 건국절 열병식 퍼레이드에 케이나인을 등장시키며 한국보다 더 뜨거운 애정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왔는데요. 실제로 에스토니아 한 방송은 퍼레이드에 앞서 케이나인의 준비태세를 점검하는 장면을 집중적으로 내보내는 한편 이를 운용하는 에스토니아 병장들의 인터뷰를 실으며 케이나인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또 건국절 당일 퍼레이드에 참가한 케이나인의 모습도 에스토니아 현지 뉴스를 통해 생생하게 전달되면서 마지막에 등장한 케이나인의 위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날 에스토니아 국민들 또한 케이나인을 보자마자 환호성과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에스토니아에서 케이나인이 이토록 환대받고 있는 건 에스토니아에게 케이나인이 첫 전차라는 특별함도 있지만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선택했던 무기가 너무나도 만족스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커 보입니다. 실제로 에스토니아 육군은 케이나인 마크를 군복에 새길 만큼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런 만족감으로 최근 케이나인 열두 대를 추가 주문하면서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얼마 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유럽 내 추가 수출을 위해 케이 나인 유저클럽을 개최하며 공급망을 구축했는데요. 지난 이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노르웨이에서 열린 케이 나인 유저클럽 회의에서 시스템 프로그램 현황과 운영 계획을 전하는 등 케이 나인 운용국들이 실전 운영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도록 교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한국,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폴란드, 호주의 군 대표들이 모였고 캐나다도 옵저버로 참여하면서 케이 나인 도입 가능성 또한 거론되기도 했는데요. 상황이 이러자 다른 나라들도 급히 한국을 찾고 있는 중으로 실제로 최근 베트남 국방장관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비밀리에 방문했다는 깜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판반장 베트남 국방장관은 지난달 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경영진과 비밀리에 회동하고 무기 수출 계약과 기술 이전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군 현대화를 모색하며 신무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데 케이 나인의 성능을 높이 평가하고 이번에 엄청난 관심을 보였다는 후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브라질도 전차와 자주포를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하면서 한화의 레드백과 더불어 케이 나인 도입이 유력시 되고 있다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현재 브라질은 이천사십 년까지 최대 일흔여덟 대의 보병 전투 차량 구매를 살피고 있으며 주력 전차와 자주포 구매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이 가운데 한화의 레드백과 케이 나인이 후보로 꼽힌 상태라 브라질에서도 추가 수주를 올리며 중남미 진출을 기대해도 좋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마추픽추로 유명한 중남미 국가 페루의 현대로템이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를 수출하면서 중남미 시장 문을 먼저 두드렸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현대로템은 작년 십일월 페루 정부의 차륜형 장갑차 수출 사업자로 선정됐으며 현재 페루 정부의 요구사항을 반영하기 위해 기술 자료를 작성 중입니다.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는 여덟 개의 바퀴가 달린 보병 수송용 차량으로 이번 페루 수출 물량은 최대 구십구 대, 계약 금액은 이천오백억 원 안팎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페루 밀덕들은 한국의 차륜형 장갑차가 도입된다는 소식에 벌써부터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흥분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페루 네티즌들은 최고의 선택이다. 앞으로 협상이 잘 진행돼 기술 이전으로 조립될 수 있길 바란다. 페루를 군사 기술적인 면에서 이끄는 나라는 한국이어야 한다. 올해 최고의 뉴스다. 케이 팔공팔은 최고의 옵션이었다. 백호보다 더 현대적이면서 성능이 보장돼 있는 건 불가능하다. 정말 잘됐다. 백호는 최고다. 한국산 장갑차를 산다면 나중에 케이투도 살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은 페루에게 가장 좋은 파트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한국 방산에 엄청난 러브콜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한국산 명품 무기들이 전 세계를 호령하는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